안녕하세요. 자, 9단전 흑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일단은 세 칸 벌려. 바로 다가와서 들어가고 싶죠. <clears throat> 날이 자, 치면은 여길 젖히고 넘어가겠다, 그런 뜻입니다. 단수 치고 넘어가나요? 근데 그게 그렇게 별게 없는 것 같은데? 아, 설마 늘겠다? 늘고 단수 칠 때 여길 끊어서? 에이, 어? 뭐야? 진짜? 아, 이거는 근데 별거 없지 않나? 왜 이렇게 터프하게 두냐? 이거 이렇게 하면 이제 중앙을 막겠다는 그런 뜻인데, 이거 두면 하나 있고 여기 입구 짝 한 다음에 막겠다? 이거는 요게 득이 없나요? 그거 참, 이게 득이 없는 것 같... 득이... 아. 네, 일단 한 칸 뜁시다. 백이 그렇게 재미있는 형태는 아닌 것 같은데. 늘면 치고 치고 진행. 자, 일단 늘고 갑니다. 아, 그걸 막아서 약간 젖혀 나오는 게 좀 기분 나빴나 봅니다. 근데 젖히면 사실 끊었을 때 단수 치고 있는 게 부담이 됐나? 너무 좀 작지 않습니까? 여기 밀어가는 것도 있고, 밀어가는 게 일단 우상귀 굳힘도 있는데 여기 막혔을 때 조금 아프긴 하거든요. 또 밀어야 되나? 밀면 여길 젖히고. 자, 일단 밀어가겠습니다. 반대로 막혀서 나중에 찌르고 단수 맞으면 얘가 못 살아있으니까 이건 여기가 지금은 좋아 보이는데, 보통 여긴데 지금은 이쪽이 밀려져 있으니까 조금 더 압박하는 의미가 있는 수죠. 다음에 이제 건너붙인 수를 노리겠다 그런 뜻인데, 건너붙이면 차단하면 끊어서 단수 치고 둘 때 뒤로 끊고 패를 하는데, 결정적인 패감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당장 패가 없죠 제가. 그럼 이걸 붙일 때 여기를 하나 젖혀두고 찌른다. 아, 이거는 뭐 너무 센 패라. 일단은 한 칸 띄어서 지켜놓겠습니다. 패감이 없어요. 눈에 보이는 패감이 없으니까. 날라다니네? 날라다니는 건 좋은데 그 뭐 막 둬도 되는 겁니까 그거? 에이 몰라. 일단 뭐 놓고 보는 거죠. 바둑이라는 게 원래 두고 생각하는 거 아닙니까? 또 거기를 아하 <laughs> 갈라가면 나와서 끊는 순간 코 붙이는 수가 있으니까 받아야 되는데 장문을 쉬어서 한 점을 잡겠다. 뭐 치고 둘 수도 있고. 그럼 만약에 제가 이걸 선수하면 받으면 한 칸 뛰겠다는 얘기인데, 이거 둘 때 어떻게 응수할 거야? 그냥 이거 치고 이런 식으로 지켜간다? 아우, 여기 밀려져 있으니까 참 뭔가 든든한 느낌입니다.
아니면 그냥 뛰어서 빠지는 거를 볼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그거는 잘 안 돼요. 여기가 밀려져 있으니까 이거 뛰면은 제가 여기 돌파해버립니다. 그럼 빠져도 단수 치고 회돌이 쳐서 둬봐야 이선 뛰는 순간에 넘어가 버리거든요. <clears throat> 진짜 그렇게 두네. 당연히 뚫어뻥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돌려치겠다는 건데 여기 넘어가는 수가 있잖아. 그래서 아주 든든하다는 거죠. 아니 그건 막 그렇게 막 해도 되는 건가? 이게 뭐 아니 뭐 생각하고 두나? 여기가 아직 안 막혀 있거든요. 뭐야? 정체가 뭐야 도대체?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8승 11패? 아, 이렇게 하고 여기 받으면 여기 맞겠다? 근데 제가 여기서 중앙을 안 두고 여기를 두면 이게 어떻게 되는 겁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에이, 몰라. 자, 일단 한번 가봅시다. 일단 한번 더 보는 거죠. 자, 찌르고 단수 치면 바꿔치기 하겠죠? 제가 바꿔치기 할 이유가 없잖아요, 지금은. 아, 이거 어떻게 탈출하는 게 좋은가?
하나, 둘, 셋, 넷.
일단 일감은 단수 치고 붙이는 수가 보이네요. 한 번 더 붙여서. 얘만 탈출하면 얘는 자동사잖아.
그거. 이거는 치고 여기를, 아, 이것도 여길 찝히는구나. 아, 그러네. 아, 오케이. 좋아. 접수했어. 그럼 이거 그냥 꼬부리면, 끼우면 단수 치고 단수 치고 한 집을 내버리죠. 두 집 놔버리죠. 굳이 제가 먼저 교환을 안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거는 젖히면 모양이 쉬워 보이면서도 까끌까끌한 느낌. 이거는 제가 호구를 쳐서, 아, 이거 찝나. 뭐 여기서 살면 되죠. 상변에서. 야, 이거 죽이고 그냥 두는 건가? 너무 쿨한데? <clears throat> 너무 쿨한 거 아닙니까 그거? 살아나야지. 이거 역으로 왜 안 집어놨을까? 일단 한 집. 여기서는 한 집 나 있잖아. 그죠? 이거 붙이면은 젖히기만 해도 그냥 요거 젖히고 요런 식으로 호구만 쳐도 일단 살아있으니까. 이게 자동사 아닙니까 이거? <clears throat> 이건 뭐 약점이 없잖아요. 붙이면 찝고 나가면 잇고 찌르고 잇는다. 중앙이 여기 있고 칠 때 단수 치고 추. 이거 환격. 뭐야 이게? 뭐 그거나 그거나 비슷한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차피 끊으면 단수의 환격이죠. 결국 그거냐? 근데 이거는 아까 제가 사는 수를 봐놨죠? 아주 멋지게. 이것도 여기 젖히나? 아니.
아니 그게 뭐야? 일단은 이거 선수를 하겠습니다. 확실하게 연결하는 차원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치고 자충을 약간 채워놓는다는 의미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가 지금 이거를 살아있는 거 아닙니까 이제? 살아있는데 두 점 줘버리면 되잖아. 자, 단순하게 단수치고 축으로 몰아도 되고요. 이거 나가도 되고, 아니면은 이것까지만 해놓고 여기를 두 점을 살릴까요? 이게 생각보다 짭짤하긴 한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살리는 방법을 이렇게 살리겠습니다. 두 점을 이렇게 살리고 치받아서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제 여기 끊고 빠지는 노림수도 있고. 아, 이거 두고 설마 이렇게? 그거는 안 될 것 같은데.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3, 3을 쉽게 던지진 않겠다, 그런 뜻이죠. 아, 이거 안 되잖아. 그리고 맞고 <clears throat> 이거 두면 여기 끊어옵니까? 아하. 요거는 2단 <clears throat> 2단 느낌 나죠. 이으면은, 아, 이것도 이렇게 변신하나? 그렇겠다는 얘기입니까? 변신하라고 냅두죠 뭐. 그럼 이건 일단 먹고 가는 거지 뭐. 어? 야, 그 선을 너무 넘었다. 그건 아니지. 이거 두면 이거 밀고 뛰어 나가겠다는 겁니까? 글쎄.
넘진 않겠죠. 넘으면 끊고 나가는 순간에 걸려버리는데, 받아야 되는데 이때 요거 두면 이게 넘어가겠다. 근데 일단 차단은 해놔야 됩니다. 사활이 걸려있으니까 빠지면은 죽죠. 자, 찌르면 단수에 걸리니까 저도 여기서는 중앙을 잇고 다음에 찌르고 단수 패 형태 남아있으니까 부담이 없죠. 저는 받아야 되는데 이때 이거 빠지면 이쪽으로 옵니까? 그럼 하나만 빠져놓고 안 잡으러 가고 무변 세 칸 벌립니다. 어우, 여기서 상대분이 돌을 거두시는군요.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근데 아쉽게도 친선대국이었네? 에이, 뭐야? 에이, 아, 어휴. 아, 옛날에도 저번에도 그렇고 꼭 이긴 바둑은 꼭 친선대국이었어. 아, 이런. 하긴 뭐 근데 저는 뭐 승패 이런 거는 승강금 별로 상관 안 하니까. 아, 근데 친선대국이 약간 충격이다 이거. 복기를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이 판은 초반에 상대분이 약간 좀 이상하게 둔 것 같은데, 일단 여기서 만약에 이런 걸 끊는다. 이거는 잇고 나갈 때 단수 치고 돌파한 다음에 호구 치면 이게 소화가 잘 안 됩니다. 요거 놓고 빠지면 세 점이 자충이라 당장 이어야 되는데 촉촉수에 걸려버리죠. 그래서 여기서 이거 나가는 요건 안 되고 뭐 이렇게 친 것 같은데, 이때 백이 저는 여기서 이거를 받은 수가 너무 발이 느리지 않았을까 싶어. 물론 두터운 자리는 맞아요. 이거 안 두면은 요거 젖히고 단수 치고 있는 이런 게 또 싫었다는 얘기 같은데, 이렇게 방어 안 됩니까? 기분 나쁜가? 흑도 생각보다 그렇게 재밌는 전투는 아닌데 이게 다 선수의 이게 뭐 이게 싸움입니까 이게? 저는 이걸 싸움이라고 생각 안 해요. <laughs> 그냥 곰마 만든 거 아니에요? 여기 지킨 수부터가 조금 이상했던 것 같고, 여기서 이거는 안 되겠죠 지금 여기 두는 건. 이걸 먼저 갈 수 있으면 이런 게 또 있습니까? 이건 안 되겠네. 좋아. 그럼 여기 맞고 이거 놨을 때 지킨 수가 근데 뭐 두텁기는 하니까 근데 뭔가 벌써 흑이 좀 좋은 느낌이 좀 들어요, 저는. 저만의 생각인가? 그냥 이거 밀었을 때 손 빼고 그냥 천천히 가는 게 어땠을까? 그런 느낌? 여기 같은 경우는 물론 이 붙여놓고 이게 당연한 수이긴 하지만 상황에 따라서는 백이 여기서 이렇게 처리할 수도 있거든요. 단수 치면 이제 패를 버티면서 두는 거죠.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뒤로 이을 수는 없잖아요. 여기 젖힌 수가 있어서 큰 패가 나버리죠. 그래서 이거 만약에 굴복만 시킬 수 있으면은 이거는 훨씬 좋은 형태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가만히 냅두다가 이걸 젖히고 호구를 칠지 젖혀서 둘지를 결정을 하는 거죠. 미리 교환 안 하고. 이걸 바로 해버리니까 이제는 여기도 밀려있는 마당에 좀 재미가 없어요. 이게 여기가 백이 돌이 있었다 그러면 그냥 단수 치고 날일자 하나 간 다음에 또 둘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까지 밀려져 있으니까 이게 모양이 잘 안 나옵니다. 이쪽이 곰마에 가까운 느낌이라. 두지 않으면 이거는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패 형태를 만든다 그런 뜻이겠죠. 제가 뭐 강력한 패감이 있었으면 이렇게 진행을 시켰을 수도 있어요. 손 빼고. 근데 당장 보이는 패감이 없으니까 이렇게 못 둔 거죠. 그래서 일단 한 칸으로 지켜놨고, 여기서 상대분이 너무 좀 경솔한 판단, 좀 빨리 뒀죠. 딱 넘어가는 수가 있었는데. 근데 어떻게 보면 외길 같아요. 이게 여기서 뭐 이런 식으로 탈출은 할 수 있는데 어차피 여기 빵 때림 주면은 이 하변 쪽 백돌 두 점이 너무 약해지니까 백도 어떻게 보면 약간 울며 겨자 먹기로 잇고 진행을 시킨 거는 맞긴 하거든요. 근데 너무 안 돼, 모양이. 단수 치고 딱 붙여가니까 방어할 방법이 없는 거죠. 이렇게 돼가지고는 제가 좀 좋았던 바둑이고, 끼우면은 여기 단수 치고 요거 치고 요렇게 그냥 홀라당 살아버립니다. 만약에 여길 치면은 이거는 여길 딱 찝혔을 때, 아니 뭐야, 여기 단수네? 뭐야? <laughs> 아, 이게 단수구나? 죽이네요. 난 이게 착각했네. 아, 그럼 여길 쳐도 되네요. 어차피 그냥 여기 치고 이렇게 따로 살아도 이게 뭐 다 죽었으니까 돌파하는 것도 있고, 저 치면 돌파해버리죠. 102 7로 여기 막으면 그냥 상변 쪽 이런 식으로 가면 되니까. 아무튼 이 바둑은 그냥 상대분이 너무 무리수를 너무 남발하는 바둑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좀 별 생각 없이 그냥 막 뚝딱뚝딱 났는데 제가 무슨 호구로 보였나 그러네요, 기분이. 자, 그럼 이렇게 9단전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